세안 후에도 매끄럽고 촉촉하게. 모든 피부 타입에 사용할 수 있는 지에프코스 오일폼 클렌저는 이중제형 기술이 적용되어 클렌징 후 별도로 닦아내거나 이중 세안 없이 클렌징과 세안을 동시에 해결하고 풍부하고 미세한 거품이 자극 없이 말끔하게 클렌징해줍니다. 메이크업 잔여물과 노폐물이 없는 상쾌하고 마일드한 세안에 도움을 줍니다. AHA, 파파야, 무환자 추출물이 함유되어 보습과 각질 관리, 외부 환경으로부터 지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데 도움을 주며 세안 후에도 얼굴이 당기지 않고 촉촉하고 매끄러운 피부 상태를 유지시켜줍니다. 손가락으로 펌프를 부드럽게 눌러 손바닥에 적당량을 덜어내어 오일 클렌징 후 손을 가볍게 물을 적셔 거품을 낸 후 마사지하듯 세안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얼굴과 목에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눈가에 메이크업을 지울 때 사용하면 효과적입니다.